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초월역에서 도보로 10분이면 도착하는 현장입니다. 그러면 초월역에서 지하철 타시면 4정거장이면 판교역, 또 추가 4정거장이면 강남역까지 출퇴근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총 8정거장이면 강남역까지 출퇴근해요. 1시간 정도면 대중교통으로 출퇴근해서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한 위치에 있고요. 도보로 한 3, 4분 나가면 또한 잠실역, 강변역 가는 광역버스가 있습니다. 300번은 출퇴근 시간에 5분마다 한 대씩 있어서 오리역까지 출퇴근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위치적으로도 괜찮고 평지고요. 현재 보신 것처럼 거실창 기준으로다가 동향이 되겠습니다. 남향집도 있고 그래요. 1층은 테라스, 4층은 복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변엔 학교는 쌍동초등학교가 있고 도곡초등학교, 초월중학교, 초월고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군, 지하철, 위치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광주시에서 지하철역 역세권, 인프라 이쪽이 제일 낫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은행도 있고 스타벅스, 투썸플레이어, 롯데리아, 배스킨라빈스 등등 대형마트, 24시간 운영하는 대형마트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오셔서 보시고요. 내 생애 최초로다가 집을 사신다 한다면 담보로 풀 대출로 나옵니다. 그래서 신용 등급만 괜찮고 DSL에만 문제만 없으면 편안하게 오실 수 있는 집이에요. 자, 풀옵션 빌라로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입구부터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여기는 총 5개 동으로 이루어졌는데요. 앞에 view도 상당히 좋네요. 동향인에서 뻥 뚫려 있어서 그렇습니다. 자, 앞에 입구부터 한번 보여드리면요. 주차는 필로티 주차하고 지상 주차를 같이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는 13인승으로 되어 있어요. 12인승. 아파트형이죠. 12인승. 들어오시게 되면 좌우측에 신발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또 벤치 의자 되어 있고요. 삼연동 중문 되어 있습니다. 자, 삼연동 중문 열고 들어오시면 보신 것처럼 바로 우측이 이제 거실하고 주방이 나와요. 여기는 이제 1200, 600짜리 포세린 타일과 줄눈 시공이 마무리된 집입니다. 그래서 거실부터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네, 주방 쪽에서 거실 쪽 보는 건데요. 자, 정면 쪽에 덴마보드로다가 아트 줬고요. 그 덴마보드 위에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습니다. 창호는 로이 유리로서 시스템 창호로 굉장히 단가가 있는 거죠. 그래서 불 안 켜면 바깥에는 그냥 까맣게 보입니다. 그래서 동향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앞에 소나무가 있다 보니까 전경도 멋이 있네요. 네, 이쪽 뻥 뚫려서 좋은데요. 네. 창도 많아서 이게 창이 많으면 공사비가 많이 듭니다. 이런 것도 있고요. 개방감이 좋죠. 좌측에 수납장 보시면 냉장고 박스, 또 홈바식으로다가 이 안에 검게 되는 거 전기 콘서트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뭐 믹서기나 뭐 다양한 제품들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커피 머신이나. 네, 우문의 천장으로 되어 있고요. 층고가 다른 현장에 비해서 한 10cm가 높습니다. 그리고 11자 형태의 주방을 띄고 있고요. 앞에 은색은 무선 충전, USB 단자, 전기 콘서트가 되어 있어요. 저 벽 쪽에도 오른쪽에 전기 콘서트가 되어 있네요. 독특하게도 싱크볼이 두 개씩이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면 쪽에 싱크볼 위에는 환기창 크게 되어 있고요. 여기 상판은 세라믹 상판으로서 뜨거운 거 그냥 올려놔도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단가가 좀 있죠. 자, 여기 보시면 광파 오븐레인지 밑에 밥솥 두는 공간, 여기는 보조주방까지 올라가 있어요. 네, 환기창 잘 되어 있고요. 그래서 냄새 나는 것은 여기서 조리해도 될 것 같아요. 요즘에 곰탕들 또 끓여 드시는지 모르겠지만 팔팔 끓는 거 여기서 창문 열어놓고 해도 좋겠죠. 자, 안쪽에 한번 볼게요. 네, 이쪽에도 보시면 좌우로 수납장 잘 되어 있고요. 위에 인덕션 들어가 있습니다. 위에 후드 들어가 있고 정면은 피스창이에요. 쟤는 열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보시면은 식기세척기가 들어가 있어요. 모두 다 무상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거실하고 주방 쪽 다 보았고요. 자, 현관에서 이제 들어와서 여기 보시게 되면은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 네, 공용 욕실 해바라기 샤워기 샤워 파티션 되어 있고요. 또 거울은 LED 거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단차 되어 있고 밑에도 다 줄눈 처리가 되어 있어요. 또 바닥은 논슬립 타일로서 미끄럽지 않습니다. 네, 이런 것도 포인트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관에 들어와서 좌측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좌측의 첫 번째 방, 네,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고요. 참고로 수납장들을 요즘 많이 필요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 코너 쪽에, 요쪽에 한 1200 정도 깊이 60 해갖고 장 같은 거 짜서 이렇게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거 연락 주시면 서로 간에 합의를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는 두 번째 방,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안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안방 들어와서 보시면, 오른쪽에 여기도 안방에서도 샤워 가능합니다. 해바라기 샤워기, 샤워 파티션 되어 있고, 여기도 바닥 non-slip 타일과 줄눈 시공 마무리된 현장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 좌우에 창호로 되어 있고요. 좌측 창호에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은 여기도 view가 상당히 좋네요. 그래서 침대를 여기다 이렇게 두시면, 이 view가 이렇게 보입니다. 숲을. 지하철역 인근에 이런 view 찾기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현장에 오셔서 확인 반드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집값 괜찮고 위치 괜찮고 최악 가격입니다. 그냥 지금 정리하는 차원에서 이 금액가가 나왔으니까요. 연락 주시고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합니다.